자, 안녕하세요. 아이작 두 번째고요. 스미 꺼라? 스테레오 믹스 꺼질래? 스테레오 믹스 꺼라고! 야! 도토리!
나 스믹 없는데.
니한테서 스미 나는데.
나나.
난다. 컴퓨터에 다 스믹 있다. 덩글덩글 귀요미 콩 좋아해 튜브 다 따까. 아, 아삭 아삭 콩나물. 야, 먹다 보면 키가 커는 뭐래? 아이, 두 번째 시간. 요, 오. 아싸, 5원. 잠깐만요. 업로드 파일 맞다. 제목. 잠깐만요. 됐고. 두근두근 두근두근. 맨날 황금만 앞에 서면 사람을 기대하는, 이게 기대하는 힘이 있는 것 같아. 두근두근 두근두근 간다. 이거 뭐지? Homing to spawn. 야, 유도다. 야, 개 좋다. 개 좋은 건지 모르겠네. 야, 개 좋아 보인다. 이게 따라가나? 따라가라. 형광등이다. 빛난다.
야, 얘 휘네. 뭘까요? 시벨 꺼져. 아이, 폭탄도 없잖아. 버려. 야야야야, 애들 머리가 개 좋아. 근데 나 첫 판부터 죽겠는데? 나 첫 판부터 죽겠는데? 첫 판부터 진짜 죽겠는데? 저거 한 대 쳐맞으면 뒤진데? 야, 이 애기 새끼야. 고가고가고가고. 야야야, 나 뒤질 뻔했다. 이 애기 새끼. 오오오 오오오오. 아! 퍼킹. 앙앙앙앙앙. 개새끼. 참 많이 다 죽는다. 뭐가 날 거요? 텔레포트. 어. 야, 난 아직 니랑 붙을 준비가 안 됐어. 야, 왜 여기로 텔레포트 시켜놓은 거야? 아직 그냥 몬스터 한 마리도 잡지 않았는데 보스로 갔어. 야, 기분 좋다. 구가구가. 야, 이 개새끼야. 이 빨간색이 니 아빠 죽이니까 좋지. 아, 기분 좋다. 황금방을 찾아서 떠납시다. 보스방보다 일반 맵이 더 어렵디. 어택 플라이 떠나자, 씨발.
엠퍼러스. 씨! 일회용! 안돼! 퍼킹! 내 능력은 어택 플라이 죽어라. 엄청난 치사함이다. 이게 바로 야비라는 것이다. 후후후후. 너는 내 주변에만 있으라. 어택 플라이 가불 가렛. 바로 먹거리. 어택 플라이 가불. 작작 쳐 때려. 목도 없는 새끼들이 존나 잘 맞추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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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한번형이랑 개새끼는 언제 와? 얘들아, 미안해. 잠깐만, 야비 기술 쓰면 되잖아. 이게 바로 야비 기술이다. 예, 예. 저? 하하하하. 역시 이래서 이게 좋아. 어휴, 너 들어갈 뻔했다. 엄청난 야비 기술이다. 간다! 야! 이 씨발. 이게 뭐야, 씨발. 내가 무슨 베지타가. 제일 예쁜 베지타, 이거, 씨발. 괜히 친한 척 하지마. 와, 개쩐다. 아, 존나 아프네. 내 거는 사거리 짱이다. 덤벼라. 사거리 짱이다. 멀리서 사냥. 빵셔팅이야. 레이저 나왔다, 레이저. 야. 빵셔틀 레이저 나오, 레이저.
씨발, 사거리업이 뭐야? 얘는 사거리 짱인데. 괜찮아, 뭐. 이 새끼들 그냥 내 한 주먹거리도 안 되지, 뭐. 이 대장령 스카우트 나왔는데. 이신작밖에 못 쓴다. 아. 야, 이거 개쓰레기다. 댐지 보소. 그래, 잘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지. 하하하. 근데 난 개병신이라서 이딴 거. 내 인생 끝났다. 파리 새끼들은 잘 죽네. 내가 여기 왜 들어갔지? 반값 세일이다. 다 사고 싶다. 여기 왠지 비밀방이 있을 것 같아. 낚였다. 씨발, 나의 감을. 내 감이 틀리다니. 아니야, 이럴 수 없어. 아니, 벌써 지구 종말이라니. 미안합니다. 맞다, 아직 황금방 안 했는데. 아, 씨. 4만원만 더 벌면 뭐. 퍼러플라이. 퍼티플라이. 야! 야! 황금방! 가야 된다고! 황금방! 황금방! 가야 된다고. 여기서 죽을 수 없어! 야! 오, 괜찮다. 뭐지 이거? 시간을 되돌리는 자. 씨발, 이게 뭐야?
아, 시간 느려지는 곳이나. 업로드 완료됐다. 이 녀석, 넌 뒤졌어. 내가 뒤지겠다. 난 이제 좆됐어. 피가 존내 없어. 오오오, 오, 겨우 살았다. 봐봐. 여기 있잖아? 낚였다, 이 병신 새끼. 낚였다, 이- 언제 깨냐, 언제 깨냐, 언제 깨냐. 13분 찍었네. 언제 깨냐. 4만원을 어떻게 벌어. 99달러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좋은 거 좀 나와라. 맨 처음에 1 스카우터, 2 damage up, 3 damage up, 4 damage up, 4 5 speed up, 6 all stat max. 맛있게 먹고. 아유, 언제 깨냐. 내가 피가 탱커야 돼야 되고. 이거 뭐지? 두루마리 봉지. 이게 뭐야? 뭐? 더, 내, 뭐? 악마의 기운이 몰려든다. 그렇다고요? 그건 기분 탓이다. 빨리빨리 보스 깨자. 또 뭐지? 이거 기계 멋이나, 이거? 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 아, 10, 아.
이 새끼들 머리가 장난이 아니야. 존나 좋아, 머리. 지형을 다 짜놨어, 이 새끼들. 제가 일부러 죽은 겁니다. 에이, 템이 너무 안 좋아서 일부러 죽은 거예요, 일부러. 절대로 실수에, 아유, 뭐, 절대로 실력으로 죽은 게 아니에요. 절대로? 일부러? 아, 절대로? 실력으로 죽은 게 아니랍니다. 하, 아이작 해, 형도. 재밌어. 데미지업. 내 대두다. 맞아, 내가 재밌는 거, 제가 보여드릴 재밌는 거 뭘까요? 유튜브에 봐봐요. 소리 좀 켜드릴게요.
오늘따라 머리가 마음에 안 드는데. 아, 머리 뜯어버릴까 이거. 머리가
<laughs>
거듭발.
아, 웃겨.
이거 근데 못 알아볼걸.
<laughs>
나 구준표. 나 뽀뽀얌.
어,
나 금리 있대. 아, 금리 보이나? 왜?
개쩐다.
제가 이제 30분 되면 끌게요. 예, 파트 3는 다음에 올라갈 거고요. 이번엔 파트 2까지만 올릴게요. 확장팩, 확장팩. 몰라? 나 모르는데 확장팩 얼만지. 확장팩 진짜 어렵디. 확장팩이 이거 무료 버전에 한 이거 그거 난이도가 한 3배, 3배, 2배, 아 3배, 3배, 한 3, 4배 그 정도 된대. HP up. 만약에 여기서 죽으면 그때 끌게요. 만약에 죽게 되면. 야! 야! 이 자식이 비겁하게 거기서. 야, 도망치지 마. 도망치지 말라고. 스피드하고 데미지 나와. 얼굴 개됐다. 하. 바로바로 깹시다.
하이힐, 이거, 사거리 up. 아이차. 난 얘들이 제일 싫어. 그 다음에 그거. 헬스 up, nice shot. 근데 한 번 안 와. 립스틱. 얘들이 제일 싫어. 존내 싫어. 아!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씨.